아까 하던 얘기 마저 해보자면 저는 차가 없는데 전화가 한번 온 적이 있어가지고 차 빼라는 거예요. 아니 그러니까 차를 사주고 차 빼라고 하던지.
<laughs> 아니 차도
저 차가 없거든요. 근데 차가 없다고 했는데 차 빼라고 이 새끼야. <laughs> 예, 저는 차가 없습니다.
어 어 아니 그럼 전화가 잘못 오는 거예요?
아니 누가 내 전화를 지 차에다 박아놨나 봐.
면허는 혹시 있으신가요? 인간계 뭐 면허는 따셨나요?
아, 저 카트라이더 무지개 장갑.
아 예 저보다 운전 경력이 기시네요. 예. 저는 인간계 실물 면허도 없고 게임 면허도 없어서 예전에 트럭 몰다가 그 트럭 한 3 대 말아먹은 것 같고요.
예.
최근에 콜 오브 듀티 하다가 또 장갑차 몇 개 터뜨려 먹었던 것 같긴 한데 뭐 잘 살아 있습니다.
아이고.
예. 잘
예.
자네가 차를 모는가?
네. 여기 지금 차량 브레이커 한 명이랑 카트라이더 무지개 장갑 한 명 있습니다.
원래 차는 남이 몰아주는 것 아니었소이까?
역시 가마를 본인이 못 끌지.
와 역시. 어.
아, 너무 좋아하지 마시기.
왜죠?
연비가 너무 쓰레기요.
거기 그 연료로 이제 먹을 거 넣어줘야 되지 않습니까? 그 가마는.
어머.
뭔 소린가 의식주를 책임져 줘야 되는. 그리고 요즘 뭐 그 인공지능 인기가 그리 좋다는데 그거는 노비 없는 사람이 그런 것 아닌가.
아 그거
그리고 말을 못 알아먹네.
지금 인공
이놈아 항상 가던 대로 가자꾸나 하면 알아서 가는데 그놈은 그 말도 못 알아먹더군요.
맞습니다, 대감. 저는 이제 좌회전만 오지게 찍을 겁니다. 낭 떨어지거든요.
대감님 그
이래서 나는 기계를 믿지 않는다.
는 다 조심한다고 하셔.
저놈도 까봐야 되네. 옴닉일 수 있어이다.
스카이넷, 스카이넷.
저놈도 언제 반란을 일으킬지 모르. 끽해봤자 오른쪽 갈 거 왼쪽으로 가시오가 끝이겠지.
그렇기 때문에 대감이 이제 남자 화장실 오른쪽으로 가셔야 될 때 제가 왼쪽으로 몰아드리겠습니다.
좌회전입니다.
네 이놈!
<gasps>